2022년 9월 서울의 한 고등학교에서 충격적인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15년 경력의 국어교사 김미영 선생님은 학생들의 대화를 전혀 이해하지 못해 당황했습니다. 이응지읒, 기역치읒, 피읍티읒치읒 니은니은, 비읍비읍비읍 기역. 이 대화를 목격한 김미영 선생님은 즉시 교무실로 돌아가 구글 번역기에 입력했지만 결과는 인증, 같이, 피트니스 센터 아니요, 아기 라는 의미 없는 문장이었습니다. 실제로 이 대화의 뜻은 인정, 괜찮아, 피해 주의해 안 돼, 반반반 개그 였습니다. 이 사건은 Z세대 은어의 복잡성과 불가해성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구글 번역기조차 해석하지 못하는 이 비밀 언어는 어떻게 탄생했고 어떻게 진화해 왔을까요? Z세대 은어의 역사는 초기 인터넷 시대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90년대 후반 PC통신과 초기 인터넷 채팅방에서 반가반가, 안녕과 같은 단순한 줄임말이 등장했습니다. 2000년대 초반 휴대폰 문자 메시지의 보편화와 함께 키읔키읔키읔, 기역기역과 같은 초성 활용이 시작되었습니다. 스마트폰과 SNS의 보편화는 은어 발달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실시간 소통이 가능해지면서 더욱 빠르고 압축적인 의사소통 방식이 요구되었고, 이는 복잡한 은어의 탄생으로 이어졌습니다. 서울대학교 언어학과 박성철 교수는 스마트폰 세대의 은어는 단순한 축약을 넘어 일종의 암호화된 언어 체계로 진화했다고 설명합니다. 이러한 은어 문화는 세대 간 소통 단절의 새로운 양상을 보여줍니다. 2023년 한국청소년정책연구원의 조사에 따르면 부모의 85%가 자녀와의 대화에서 이해하지 못하는 단어를 경험했다고 합니다. 이는 단순한 세대 차이를 넘어 언어적 장벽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Z세대 은어의 유형은 매우 다양합니다. 가장 기본적인 형태는 초성만 사용한 암호 같은 표현입니다. 이응지읒, 기역치읒과 같은 표현이 대표적입니다. 이러한 초성 활용은 빠른 입력과 함께 외부인의 이해를 차단하는 이중 효과를 가집니다. 숫자와 문자의 결합도 흔히 볼 수 있습니다. 갑일백은 갑과 자기의 자를 숫자 1과 결합해 만든 표현입니다. 이런 방식은 발음의 유사성을 활용하면서도 새로운 시각적 효과를 줍니다. 형태소의 재조합은 더욱 창의적인 표현을 만들어냅니다. 갑분싸는 각 단어의 첫 음절을 따서 만든 신조어로 복잡한 상황을 간단히 표현합니다. 신조어와 밈의 결합은 Z세대 은어의 진화된 형태입니다. 머선 129는 머선과 129를 결합한 표현으로 유머와 지역성, 숫자 활용이 복합적으로 나타납니다. 실제 사용 사례를 보면 이런 은어들의 복잡성이 더욱 두드러집니다. 한 고등학생의 인스타그램 DM 캡처 화면을 분석해보면 키읔키읔키읔 망겜각 디귿디귿 근데 찐텐 레게노 이응지읒 피읍티읒치읒하면 전매추 기역기역 이는 하하 망한 게임 각 들어 떨어 근데 진짜 전설적이야 인정? 피해 주의해야 하면 점심 메뉴 추천해줄게 가자 가자라는 의미입니다.
유명 유튜버들의 은어 사용은 이러한 표현의 확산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300만 구독자를 가진 게임 유튜버는 M생 버스 타면 GG라는 표현을 자주 사용하는데, 이는 ambassador를 생성해서 버스를 타면 게임 끝이라는 뜻입니다. 이 표현은 한 달 만에 10대들 사이에서 유행어가 되었습니다. 이러한 은어의 확산은 세대 간, 집단 간 소통의 어려움을 야기합니다. 서울의 한 중학교 상담교사는 학생들과 상담할 때 절반 이상의 대화를 이해하지 못해 당황한 적이 있다고 털어놓았습니다. 또한 한 IT 기업의 신입사원 교육 담당자는 새로 입사한 MZ세대 직원들과 기성세대 관리자들 사이의 의사소통 문제가 심각하다고 밝혔습니다. 이처럼 Z세대의 은어는 단순한 유행어를 넘어 하나의 독특한 언어 체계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이는 그들만의 정체성 표현이자 소통 수단이지만 동시에 세대 간 소통의 장벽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현상이 한국어의 발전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그리고 우리 사회의 소통 문화를 어떻게 변화시킬지 지켜보는 것은 매우 흥미로운 일이 될 것입니다. 언어학적 관점에서 Z세대의 은어 현상은 매우 흥미로운 연구 대상입니다. 서울대학교 언어학과 교수는 한글의 고유한 특성이 이러한 은어 발달에 큰 영향을 미쳤다고 설명합니다. 한글의 자모체계는 초성만으로도 의미 전달이 가능하며 모아쓰기 특성상 글자의 재조합이 용이합니다. 이는 이응지읒, 솔까 같은 표현의 탄생을 가능케 했습니다. 언어의 경제성 원리도 Z세대 은어의 특징을 잘 설명합니다. 고려대학교 국어국문학과 교수는 Z세대의 은어는 최소한의 노력으로 최대한의 의미를 전달하려는 언어의 경제성 원리를 극대화한 사례라고 분석합니다. 갑분싸와 같은 표현은 복잡한 상황을 단 세 음절로 압축하여 표현합니다. 은어의 생성과 소멸 주기에 대한 연구도 흥미롭습니다. 2023년 한국콘텐츠진흥원의 연구에 따르면 Z세대 은어의 평균 수명은 약 6개월에서 1년 사이입니다. 하지만 일부 표현은 3년 이상 지속되며 심지어 일반 언어로 편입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엄청나다의 줄임말인 엄청은 이제 국어사전에 등재될 정도로 보편화되었습니다. 사회 문화적으로 Z세대의 은어는 그들의 정체성을 표현하는 중요한 수단입니다. 연세대학교 사회학과 이현주 교수는 은어 사용은 Z세대가 자신들만의 문화적 코드를 만들고 공유하는 방식이라고 설명합니다. 이는 빠르게 변화하는 사회에 대한 언어적 대응이기도 합니다. 새로운 기술과 문화가 급속도로 발전하는 상황에서 Z세대는 기존 언어로는 표현하기 힘든 새로운 개념들을 자신들만의 방식으로 명명하고 있습니다. 또한 은어는 기성세대와의 차별화 및 저항의 도구로도 기능합니다. 아재요나 꼰대와 같은 표현은 기성세대를 비판적으로 지칭하는 용어로 Z세대의 사회적 인식을 반영합니다. 교육계에서는 이러한 현상에 대해 우려와 관심이 공존합니다. 서울의 한 고등학교 교사 박영호 씨는 수업 중 학생들의 대화를 이해하지 못해 당황하는 경우가 많다고 토로합니다. 이에 대응하여 일부 학교에서는 은어 사전 제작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부산의 한 중학교에서는 학생들과 교사들이 협력하여 우리들의 언어 사전을 만들었고, 이는 세대 간 소통 개선에 도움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언어 교육 전문가들은 은어 사용을 무조건 제한하기보다는 상황에 맞는 언어 사용 능력을 키우는 것이 중요하다고 조언합니다. 한국교원대학교 국어교육과 최윤경 교수는 은어의 창의성을 인정하면서도 공식적인 상황에서의 표준어 사용 능력을 균형 있게 발달시켜야 한다고 제안합니다. 방송에서도 은어 사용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예능 프로그램에서는 TMI, 조태꾸알 과 같은 표현이 자주 등장합니다. 이에 대해 방송문화진흥회는 시청자의 이해를 돕기 위한 자막 처리가 필요하다는 의견을 제시했습니다. AI 기반 번역 서비스 기업들도 은어 대응에 나서고 있습니다. 네이버와 카카오는 각각 자체 개발한 AI 번역기에 은어 데이터베이스를 추가하고 있습니다. 카카오 AI 연구소의 김태형 연구원은 은어의 빠른 변화 속도를 따라가기 위해 실시간 데이터 수집과 학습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Z세대 은어의 미래와 한국어에 미칠 영향에 대해 언어학자들의 의견은 다양합니다. 서울대 국어국문학과 이승우 교수는 은어의 사용은 모든 세대에서 나타나는 현상이지만 현재의 Z세대 은어는 그 복잡성과 변화 속도 면에서 특별하다고 평가합니다. 그는 일부 은어는 사라질 것이지만 디지털 네이티브인 Z세대의 언어 사용 패턴은 한국어의 장기적 변화를 이끌 것이라고 전망합니다. 공식 언어와 은어의 경계가 모호해지는 현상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잃고, 갑분싸 등의 표현이 뉴스나 공식 문서에서도 사용되는 사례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국립국어원 김한샘 연구원은 이는 언어의 자연스러운 진화 과정이지만 의사소통의 명확성을 위해 적절한 사용 가이드라인이 필요할 것이라고 조언합니다. 한국어의 다양성과 창의성 증대 측면에서 Z세대 은어는 긍정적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연세대 언어정보학과 박철우 교수는 은어의 창조적 조어 방식은 한국어의 표현력을 풍부하게 만들고 있다고 평가하며 이는 한국어의 국제적 경쟁력 향상에도 기여할 수 있다고 전망합니다. 글로벌 관점에서 한국 Z세대의 은어 문화는 독특한 현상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미국 UCLA의 한국학 연구소 제니퍼 정 교수는 한국의 Z세대 은어는 그 창의성과 복잡성 면에서 세계적으로 유례를 찾기 힘들다고 평가합니다. 특히 K-팝과 한류의 영향으로 일부 한국 은어가 해외 팬들 사이에서 사용되는 현상이 관찰되고 있습니다. 대박, 화이팅 등의 표현은 이미 국제적으로 통용되는 단어가 되었습니다. 다른 나라의 Z세대 은어와 비교해 볼 때 한국의 은어는 문자 체계의 특성을 적극 활용한다는 점이 두드러집니다. 영어권의 LOL, TBH와 같은 축약어나 일본의 귀찮다와 같은 단순 축약형에 비해 한국의 은어는 솔까말처럼 더 복잡한 구조를 가집니다. 개인의 경험담을 통해 은어 문화의 실제 영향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서울의 한 고등학교 2학년 학생은 은어는 우리의 무기이자 놀이라고 말합니다. 어른들이 이해하지 못하는 말을 사용하면 우리만의 비밀스러운 공간이 생기는 것 같아요. 그리고 새로운 은어를 만들어내는 과정 자체가 재미있어요. 반면 학부모들은 소통의 어려움을 호소합니다.
두 자녀의 엄마는 아이들과 대화가 안 돼요. 무슨 말을 하는지 알아듣지 못해 대화가 자주 끊깁니다라고 말합니다. 교사들 역시 고민이 깊습니다. 중학교 교사 이민우 씨는 수업 중 은어 사용 어떻게 해야 할까요? 완전히 금지하면 학생들과의 관계가 멀어질 것 같고 그대로 두자니 수업의 질이 떨어질 것 같아요 라고 토로합니다. 전문가들은 이러한 현상에 대해 다양한 제언을 합니다. 언어학자인 고려대 정연주 교수는 은어의 창의성을 인정하되 상황에 맞는 언어 사용 교육이 필요하다고 조언합니다. 사회학자인 이화여대 김현미 교수는 Z세대 은어는 사회 변화의 바로미터라며 은어를 통해 젊은 세대의 가치관과 문화를 이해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교육학자인 한국교원대 박성익 교수는 세대 간 소통을 위한 새로운 교육 방식을 모색해야 한다고 제안합니다. 결론적으로 Z세대의 은어 문화는 언어의 진화와 퇴보에 대한 논쟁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일부에서는 의사소통의 장벽을 만들고 언어의 순수성을 해친다는 우려를 제기하지만 다른 한편에서는 언어의 창의성과 표현력을 증진시키는 긍정적 현상으로 평가합니다. 중요한 것은 언어의 다양성과 통일성 사이의 균형을 찾는 것입니다. Z세대의 언어 사용이 한국어의 미래에 미칠 영향은 지속적인 관찰과 연구가 필요한 주제입니다. 결국 은어는 언어의 자연스러운 진화 과정의 일부이며 이를 통해 한국어는 더욱 풍부하고 역동적인 언어로 발전할 수 있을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과 배려입니다. 감사합니다.